배트맨, 플래시, 배트걸, 슈퍼맨, 캣우먼까지 DC 히어로는 저의 심장을 언제나 쿵쾅 뛰게 만듭니다. 배트맨 아캄 시리즈나 인저스티스, 슈퍼맨 게임까지 다양한 DC 게임들을 즐긴 저로서 이 모바일 게임인 DC 월드 콜라이드는 또 재밌는 모바일 게임으로 자리매김할 것 같습니다. 원래 이 게임은 3년 전에 서비스 종료를 했습니다. 3개월밖에 서비스를 하지 않았는데 말이죠. 근데 다시 부활했습니다. 당시에 꽤 좋은 평가를 받았던 모바일 게임이었고 갑작스러운 서비스 종료로 많은 이들이 안타까워했습니다. 이제 다시 이 게임이 부활했습니다. 이 영상은 광고가 아닙니다. DC 월드 콜라이드는 이름 그대로 세계들이 충돌해 DC 영웅과 악당들이 모두 힘을 모아 크라임 신디케이트 멤버들과 싸우는 표준적인 소재를 들고 왔습니다. 배트맨은 배트맨답게 세상을 구하고 동맹을 모으고 세상을 구할 계획을 내세웁니다. 이를 통해 DC의 상징적인 지역을 누벼 멀티버스 퀘스트를 시작해 친구와 적 모두를 만나 동맹을 맺게 되죠. 일반적으로 챕터를 진행하는 스토리 모드와 던전 모드가 있고 방을 지어 보상을 획득하는 건설 모드도 존재합니다. 전투는 자동으로 치러지는 방치형 전투이며 각 캐릭터의 능력과 특성을 파악하고 서로 보완적인 조합을 이루도록 5명의 캐릭터로 분대를 구성해 팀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것이 매우 중요해집니다. 다양한 상황에 맞춰 전략을 짜야 하죠. 전투를 하기 전에 궁극기 우선순위를 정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방치형 게임은 승리에 가장 유리한 진영만 전략으로 짜야 하지만 DC 월드 콜라이드는 궁극기 순서를 바꿀 수가 있어 어쩔 때 달콤한 승리를 거머쥘 수가 있습니다. 영웅들은 일반적인 클래스도 있고 가위바위보처럼 서로 약하거나 강한 속성도 들어있습니다. 이 모든 요소가 전투의 전략적 요소를 더해줘 자동 전투임에도 불구하고 흥미진진한 전투를 즐길 수 있도록 해줍니다. 약 50여 명 이상의 슈퍼히어로 및 빌런들을 가챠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 게임은 가챠 게임입니다. 마더박스에서 모은 다이아로 히어로들을 모으는 것에 중점을 맞췄습니다. 이 히어로들을 모으면 똑같은 캐릭터 조각은 랭크를 상승시켜 새로운 스킬을 해금할 수 있고 레벨을 올리는 포인트로 레벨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인연관계를 통해 스탯을 올릴 수도 있죠. 궁극기를 발동할 시 등장하는 연출들은 제각기 멋지며 한편의 애니메이션을 보는 듯 했습니다. 컷신들도 대다수 멋집니다. 모바일 게임으로 즐긴다고 생각하면 DC 월드 콜라이드는 완성도가 꽤 높습니다. 전투가 대다수 전략적이며 실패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다시 생각해보며 팀을 짜고 영웅들을 관리하게 되죠. 다행스럽게도 이 게임은 돈을 내고 승리하는 느낌이 들지 않고 게임 내 화폐도 빠르게 모을 수가 있습니다. 이벤트나 업적으로 보상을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타이틀 재밌음? 이 게임이 왜 서비스 종료를 밟은 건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심심할 때 즐기기에 정말 최적화된 타이틀입니다. 만약 내가 DC 히어로들을 좋아한다면 DC 월드 콜라이드를 즐겨보셔도 좋습니다. 곧 개봉할 슈퍼맨을 의식한 걸까요? 이제 DC 월드 콜라이드가 컴백했으며 모바일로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신 게임 후기나 소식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 컬러의 빅비였습니다.